이건 실제로 우리 별에서 일어난 이야기. 헬릭과 차리티는 같은 날 태어났어. 두 사람은 모두 행복을 꿈꾸며 만나게 될 세상을 기대했지. 하지만 그들에게는 전혀 다른 삶이 기다리고 있었어. 노르웨이 안락한 가정에서 태어난 헬릭은 인자한 부모님 밑에서 사랑스러운 동생과 함께 성장하며 행복한 유년기를 보냈어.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학교에 입학하고 부모님을 따라 변호사가 되었고 어릴 때부터 타던 스키에 재능이 있었는지 큰 대회에 나가 메달도 땄어. 반면에 차리티는 케냐의 판자촌에서 부모님 없이 홀로 성장했어. 유일한 가족이라곤 남동생 하나였지만 어린 나이에 에이즈로 세상을 떠났지. 그 뒤로 차리티는 여섯 살 때부터 삼촌에게 성적 학대를 당하며 마을 사람을 상대로 강제로 매춘을 해야만 밥을 먹고 잠잘 곳을 제공받을 수 있었어. 그러다 차리티가 장애를 가진 사생아까지 낳게 되자 마을 사람들은 미혼모의 임신을 불결한 것이라며 그녀가 마을에서 나가기를 바랬어. 버림받지 않기 위해 버티던 차리티는 결국 마을에서 추방당해 정처 없이 떠돌게 되었어. 하지만 차리티도 헬릭과 같은 행복한 삶을 꿈꾸지 않았던 건 아니야. 차리티도 안전한 집, 학교, 배부른 식사와 같은 행복을 꿈꾸고 있었어. 단지 그렇지 못한 환경에서 태어났다는 이유로 행복을 잃어버린 거야. 그러던 어느 날 차리티 앞에 한 줄기 희망이 나타났어. 차리티에게 찾아와 준 건 월드쉐어라고 하는 국제구호단체야. 월드쉐어는 제삼 세계 어려운 이들에게 희망을 주고자 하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전 세계 서른 개 저개발 국가를 돌아다니며 차리티와 같은 친구들을 도와주고 있어. 존엄성 있는 주거 환경, 누구나 평등하게 접할 수 있는 교육과 의료 서비스, 커뮤니티를 위한 편리한 교통 환경, 시민 유대 등 월드쉐어는 이러한 통합적인 솔루션들을 활용하여 영혼이 파괴된 사람들의 삶을 회복시키기 위해 최전방에서 힘쓰고 있어. 뿐만 아니라 월드쉐어는 후원금 사용이 투명하게 공개될 수 있도록 구조를 혁신해 나가고 있어.
후원금의 사용처를 면밀히 추적해서 몇 권의 책을 샀는지, 몇 리터의 우유를 샀는지, 벽돌이나 예방접종 키트가 적절한 곳에 사용되었는지 등 월드쉐어는 이 모든 항목을 상세하게 공개하기 때문에 내가 기부한 돈이 직접적으로 어떤 도움을 줬는지 상세하게 알 수 있어. 또한 월드쉐어는 구호 활동뿐만 아니라 구호 지역 커뮤니티와 기업을 연결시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선순환 시스템을 만들어냈어. 먼저 현지에 직업훈련 학교를 세워 학생들이 안전한 직업을 가질 수 있도록 제대로 된 교육에 힘쓰고 있어. 더 나아가 아이들에게는 취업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고 기업에게는 인력관리 서비스를 제공하여 안정적인 생산성을 보장해주고 있지. 창출된 이윤은 다시 현지의 기반 시설로 재투자되게 하여 궁극적으로 해당 지역 사회에 도움이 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가고 있어. 다른 누군가의 손을 잡아주는 건 분명 어려운 일이야. 그렇지만 작은 손길이 모이면 세상을 바꾸고 결국 모두 함께 행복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어. 또 월드쉐어와 함께라면 내가 내민 손길이 실제로 어떤 변화를 만들었는지 알 수 있게 될 거야. 차리티는 월드쉐어 덕분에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친구가 생겼어. 우리의 손으로 만든 안전한 환경에서 수많은 아이들이 마음껏 행복을 누리고 공정하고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월드쉐어와 손을 잡고 함께 마음을 나누자.